함수는 x와 y의 관계, 변수와 함수값의 관계라고 했어요. 지수함수는 근데 변수와 함수값의 관계가 y는 ax, 즉 지수의 꼴인 함수였고, 반대로 로그 함수는 반대는 아니고 로그 함수는 이렇게 로그의 꼴에 x와 y 사이의 관계가 있으면 로그 함수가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밑이라고 하고 여기를 진수라고 하는데, 진수나 밑에 미지수 x가 존재하는 함수. 뭐 여기에는 x가 잘 안 쓰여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이 로그라는 꼴에 x가 쓰이고 그게 함수값 y로 되는 함수를 로그 함수라고 합니다. 그런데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인데요. 중요한 거고요. 당연히 로그 함수가 지수함수의 역함수라는 것을 보이라는 문제를 시험에서 낼 거예요. 제가. 잘 들어두세요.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는 역함수인데 왜 역함수인지 봅시다. y는 일단 ax라는 지수함수에서 우리 지수함수에서 a는 음수가 아니라 양수였고 1이 되질 않았죠. 정의역은 실수 전체였고 치역 y는 양수였습니다. 그쵸? 그런데 역함수라는 것은 y는 x 대칭이에요. 그쵸? 우리 배웠죠? 함수에서 배웠죠? Y는 x 대칭인데 즉 x와 y의 자리를 함수상에서 바꿔주라는 겁니다. 그럼 이 바꿔준 함수를 어떻게 정리하냐면 우리 로그의 정의 기억나나요? A의 m승을 large m이라고 할 때 로그 A의 m을 m이라 한다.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로그의 정의였어요. 자, 그럼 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얘를 쓰면 어떻게 됩니까? Y는 로그 A의 x라 한다가 되죠. 자, 여기서 a 값은 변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a는 0보다 클 터이고 a는 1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원래는 x가 실수 전체인데 x값이 y로 변했죠. 그러니 x값이 y로 변했으니 x가 실수 전체가 아니라 y가 실수 전체겠고요. 다음, 원래 y가 0보다 큰 건데 y값이 x로 바뀌었죠. 그러니 x가 0보다 큰 것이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요. 지수함수의 x값과 y값의 자리를 바꿔줘요. 그 말은 y는 x 대칭이니까 y는 x 대칭으로 함수를 전환해놓고 y는 x 대칭이라고 해놓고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정리하면은 로그 함수의 꼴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지수함수는 로그 함수와 y는 x 대칭 관계라는 거고, y는 x 대칭 관계인 함수 두 개를 우리는 역함수 관계라고 했었죠. 그렇죠? 물어볼 겁니다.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